치질에 좋은 음식들. 치질은 대부분 항문 주위의 정맥이 팽창하여 발생하는 질환이다. 좋은 소식은 우리의 식단을 통해 치질을 예방하거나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많은 음식들이 있다는 것이다. 이 문서에서는 치질에 좋은 음식들을 알아보자. 1. 고섬유식품. 규칙적인 배변 활동은 치질 발생을 예방하는 데 중요하다. 이를 위해 고섬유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다. 과일, 채소, 견과류 및 곡물은 고섬유식품의 예이다. 2. 물. 식이섬유와 함께 충분한 물을 섭취하는 것은 치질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다. 수분 섭취를 통해 변 비스무리한 속도로 흐르게 하고 변기의 압력이 증가하지 않도록 도와준다. 3. 오메가-3 지방산. 피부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오메가-3 지방산은 치질을 완화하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. 살몬, mackerel, 아몬드 등 오메가-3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다. 4. 마늘. 마늘은 항염증 작용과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준다. 이로 인해 치질 소요나기가 줄어들 수 있다. 5. 생강. 생강은 항염증 작용과 소화를 돕는 효과가 있다. 치질로부터 발생하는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. 식사 중 치질과 관련된 증상이 나타날 경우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다. 이 글에서 언급한 음식들은 치질 발생을 예방하거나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전문가의 조언을 얻는 것이 중요하다. 결론적으로 위에서 언급한 치질에 좋은 음식들은 고섬유식품, 물, 오메가-3 지방산, 마늘, 생강 등 다양하다. 이러한 음식들을 식단에 추가하여 치질 예방과 완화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. 하지만 병력이나 의사의 권장사항.